안녕하세요. K-pop 스튜디오입니다. 방탄소년단 지민의 필터가 다양한 플랫폼에서 두각을 드러내며 연일 새로운 기록으로 변함없이 뜨거운 인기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지민의 솔로곡 필터가 지난 이십 일 음원 검색 사이트 샤잠에서 사십만 청취를 돌파해 또 다시 새 기록을 썼습니다. 이 기록은 이천이십 년에 발매된 한국 가수 솔로곡과 수록곡 가운데 샤잠에서 가장 많이 청취된 곡 일 위이며 필터가 수록된 방탄소년단 정규사집의 모든 솔로곡 중에서도 유일한 기록으로 신기록에 신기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십팔 일에는 세계 최대 음원 스트리밍 플랫폼 스포티파이에서 이억 칠천육백만 스트리밍을 돌파하며 기존의 지민이 세운 한국 남자 솔로곡 최단 기록을 재경신하며 이 년 지난 현재까지도 묵묵히 신기록 독주 중입니다. 또한 이십일 일 필터의 유튜브 공식 오디오 트랙이 구천삼백이십사만 조회수를 넘어서며 유튜브에서 한국 솔로곡 오디오 트랙으로는 최고 조회수를 자랑하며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이로써 필터는 샤잠, 스포티파이, 유튜브 세 곳에서 트리플 크라운을 세우며 세계적 음원 플랫폼을 점령하는 한국 솔로곡의 강력한 저력을 보여줬습니다. 뿐만 아니라 필터는 현재 전세계 백십육 개국 아이튠즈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하고 있어 전세계 수록곡과 방탄소년단 솔로곡 가운데에 가장 많은 나라에서 일 위를 차지한 곡으로 기록에 기록을 더하며 K-팝 대표 솔로곡으로서의 위엄을 빛내고 있습니다. 필터는 발매 당시부터 그 인기가 폭발적으로 님달랐습니다. 미국과 캐나다 빌보드, 영국 오피셜 차트 등 세계 주요 음원 차트를 석권하며 화려한 데뷔 신고식을 치르며 현재까지 세계에서 스트리밍과 세일즈를 비롯 검색 플랫폼까지 점령하며 음원 강자다운 행보를 연일 증명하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 지민이 방문했던 제주도에 이어 오륙도까지 포토존이 설치되어 경제적 관광 특수 효과 기대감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부산 남구는 지민이 다녀간 오륙도에 포토존을 설치했다고 지난 이십일 일 밝혔습니다. 지민은 이천십오 년 일월 칠일 방탄소년단 공식 유튜브 채널 방탄티비를 통해 오륙도의 아름다운 풍경을 배경으로 한 로그 영상을 게재, 썰물과 밀물에 따라 여섯 개의 섬이 다섯 개로 보이기도 해 오륙도라는 이름이 붙여진 유래를 상세히 설명하며 소개한 바 있습니다. 이에 부산 남구 관계자는 영상이 많은 사람에게 공유돼 장소에 대한 문의가 있으나 오륙도 주변 환경 변화로 찾기 어려워 주 야간 활용이 가능한 포토존을 설치했다. 며 bts가 다녀간 기존의 부산 관광 명소들이 bts 순례 코스화되어 인기를 끌고 있는 것처럼 밤이 되면 야광 형태로 발광되어 국내외 관광객들에게 에스엔에스 등에서 포토존으로 각광받을 것으로 기대한다. 고 말했습니다.
지민은 앞서 부산관광공사에서 고향인 부산 금정구 세 곳의 여행지를 추천해 수많은 관광객들의 발걸음을 이끄는 큰 인기로 화제된 바 있으며, 금정구 자체적으로는 BTS 지민과 함께하는 금정 여행 및 정산성 고당봉의 포토존 설치로 관광 발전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제이십이 회 부산국제관광전 최우수 부스 운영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방탄소년단 지민이 그룹을 대표하는 존재감으로 막강한 영향력을 발휘하며 그래미를 사로잡았습니다. 최근 그래미 시상식을 주최하는 레코딩 아카데미는 제육십사 회 그래미 어워드 퍼포머로 선정돼 공연을 선보인 아티스트들의 영상을 공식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했습니다. 그중 방탄소년단의 버터 무대를 소개하며 지민의 단독 센터 장면을 썸네일로 내세웠습니다. 이로써 지민은 이번 그래미에서만 벌써 두 번째 단독 썸네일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앞서 레코딩 아카데미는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그래미 어워드 무대 중에서 꼭 봐야 할 세 가지 순간을 선정했습니다. 현장에서 기립박수를 받고 빌보드와 롤링스톤 등 유명 음악 전문지로부터 극찬을 받은 방탄소년단의 버터를 꼽으며 지민의 단독 파트 장면의 사진을 업로드한 바 있습니다. 지민은 당시 영화 공공칠 시리즈를 방불케 하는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올블랙 착장의 섹시하고 치명적인 비주얼과 파워풀한 고난이도 동작으로 무대를 장악, 어떠한 연출 장치 없이 존재 자체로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완벽한 퍼포먼스를 펼쳤습니다. 그래미가 선택한 남자 지민은 이미 썸네일의 주인공으로 빛나는 비주얼을 뽐낸 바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방탄소년단과 릴 나스 엑스와의 협동 공연 당시 백스테이지에서 지민이 앞으로 걸어나오는 포커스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게재했습니다. 이처럼 지민은 한국 최초 이 년 연속 그래미 노미네이트의 역사적 순간을 상징하는 대표 썸네일을 장식한 아티스트로서 보수적인 그래미에서도 눈부신 존재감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